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육 분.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. 장폴 사르트르의 책인데 요거를 이 주 전에 빌렸었다. 그러고 한창 읽다가 알바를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안 읽게 됐다. 그러고 반납일이 다가와서 오늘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부랴부랴 읽었다. 열두 시 십 분 책 다시 빌렸다. 오늘 저녁에 이거 한번 책 제대로 다시 읽으면서 실존주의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 한번 해보자. 그리고 몸은 알겠지만 신경 제일 안 쓰고 즐기는 대로, 뭐 움직이는 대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과하게 힘주지 말고. 열두 시 사십구 분 출근. <clears throat> 오늘은 뭔가 기분이 안 좋다. 몸이 안 좋아서 그런지 기대감이 너무 커진 건지 할 수 있다고 다 생각했는데 운동을 어제 하고 나서 잠을 잘 못 잤는지 아무튼 마음처럼 안 될 때 기대감이 컸을 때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지는 것 같다. 그거보다 기분보다 일단 할 것들 위주로 영어, 토플, 미래를 보고 준비해야 될 거 할 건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. 참 일하면서 할 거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. 그래도 오늘도 화이팅이다. 한 시 오 분 알바 시작. 와, 전 진짜 정신없었다. 일곱 시 십일 분 퇴근. 오늘 일곱 시 삼십 분 퇴근 후 집. 아, 비가 왔다. 안녕.